2030년 전 세계 리튬 이온 전지 시장 수요는 3,392기가와트아워로 추정되고 이는 2018년 대비 17배, 북미, 중국 등에서 신재생 에너지 연계 ESS 설치 확대로 인하여 ESS 시장 역시 2030년에는 17배 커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국제해사기구에서 2030년 국제항행을 하는 선박을 대상으로 2030년부터 강력한 CO2 배출 규제를 예고했습니다. 그에 따라 리튬 이온 전지에 대한 수요가 앞으로 선박에 대해 본격적으로 요구되어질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수요가 증가한 만큼 리튬 이온 전지의 가격도 크게 상승할 것으로 예상되고 이는 공공기관 및 민간 분야의 에너지 저장 장치의 확대에 큰 걸림돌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더욱이 리튬 이온 전지 기반 ESS의 경우 지속적으로 폭발 및 화재 사고가 발생하여 최근까지도 안전성 문제가 계속해서 대두되고 있습니다. 해수전지는 지구에서 가장 풍부한 자원 중 하나인 해수 중 녹아있는 나트륨과 물의 전기화학 반응을 이용하여 전기에너지를 저장 및 사용하는 친환경 저비용 전지입니다. 리튬 이온 전지와는 달리 폭발 및 화재 요소가 없어 위험성이 전혀 없는 안전한 전지인데 규모에 따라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해 차세대 2차 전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해수 전지도 한계가 있습니다. 해수 전지를 구성하는 전극 재료의 개발이 미흡하여 시판 중인 약 10,000mAh 용량을 갖는 리튬 이온 전지 외장 배터리와 비슷한 사이즈로 구현 시 10분의 1에 불과한 용량을 나타냅니다. 기존의 해수 전지를 소형화하고 에너지 밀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용량을 높일 수 있는 재료가 개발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한국해양대학교에서는 새로운 전극 재료를 개발했습니다. 재료 내부에 저장되는 나트륨의 양을 증대시키고 높은 충방전 전류 밀도에서도 고용량 성능을 확보함은 물론 긴 수명 시간을 확보하기 위한 새로운 설계를 소개합니다. 우선 나노 사이즈의 탄소볼이 포도송이처럼 응집된 구조를 만듭니다. 이러한 구조는 넓은 비표면적을 형성하여 전해액으로부터의 나트륨 이온 접근성을 향상시키며 포도알 표면에 형성된 결함 부위와 기공은 나트륨 이온이 탄소 재료 내부로 쉽게 들어오는 입구 역할을 하게 됩니다. 나노 사이즈의 탄소볼은 나트륨 이온의 확산 경로를 짧게 만들어주며 탄소 내부의 turbostratic 구조는 나트륨 이온 확산을 돕는 넓은 경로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탄소볼에 도핑된 질소를 포함한 이종 원소는 탄소 매트릭스의 전기 전도도를 향상시키고 외부 결함을 생성하여 풍부한 활성 부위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요소에 의해 3A/g의 높은 방전 전류에서 300mAh/g의 높은 가역 용량을 보여주는데, 이는 기존 해수전지에 적용된 하드카본과 비교 시 약 8배 이상의 높은 방전 조건에서 3배 이상의 가역 용량을 달성한 것입니다. 또한 1A/g의 전류 밀도에서는 동일 용량으로 1400 사이클 이상의 높은 수명 특성을 보여주며 역시 기존 해수전지에 적용된 하드카본과 비교할 때 3, 4배 이상의 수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개발된 전극 재료들은 해수전지뿐만 아니라 차세대 2차 전지에 그대로 적용 가능한 소재입니다. 따라서 탈원전, 신재생 에너지 기술 확보에 있어서 핵심적인 기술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리튬 이온 배터리를 대체하여 해수 전지를 이용한 ESS를 구축한다면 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ESS 보급이 가능하고 해수 전지의 부산물인 담수는 추가적인 설비 없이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비용 없이 친환경 해양 에너지 자원의 개발이 가능합니다.